우리 그린스 기술투자홀딩스는 신생산 경쟁력 무한에너지, 생육광선 에너지를 기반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친환경 기술을 개발해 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주식회사 그린스 기술투자홀딩스에서 생육광선과 나노기술 및 제독기술을 바탕으로 개발하여 생산하고 있는 친환경 돈분 액상 비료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중국은 중금속, 농약 등에 오염된 농식품 등이 주민들의 건강을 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민들은 비싸지만 깨끗하다는 유기농 식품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마저 90%가 가짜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정부에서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향후 5년간 토양재생 프로젝트에 750억 위안, 한화 12조 7,500억을 투입하기로 하였습니다. 중국의 농작물이 중금속, 농약 등에 심각하게 오염되었다는 대한민국 방송 보도입니다.
곡물 가격이 뛰기 시작한 시점은 중국이 대량 곡물 수입에 나서기 시작한 때. 거대한 식량 소비국인 중국이 식량 전쟁에 뛰어든 것입니다. 중국 공산당은 작년 당대회를 통해 식량 가격 안정을 최대 목표로 내걸었습니다. 그리고 쌀과 옥수수, 밀을 사들였습니다.
중국 선양의 한 대형 유통 상점입니다. 매장에 들어서자 야채 코너가 널따랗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파는 야채는 모두 녹색식품 마크가 부착되어 있는 유기농 야채들입니다. 이 유기농 야채는 일반 야채보다 두세 배 비싸지만 건강에 좋고 품질 보증 때문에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가짜 유기농 야채입니다.
가격이 좀 비싸도 건강 생각해서 유기농 찾는 경우 많으실 텐데 유기농이라고 광고하는 일부 수입산 차에서 농약이 검출됐습니다. 류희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번엔 중국산 유기농 자스민차. 구토와 호흡기 곤란을 일으키는 맹독성 농약 7종이 나왔습니다.
최근 중국 정부가 환경보호와 녹색산업 경쟁력 확보를 위해 나섰습니다. 향후 5년간 토양 재생 프로젝트에 750억 위안을 투입하기로 결정했는데요. 실제로 그동안 경제 성장을 이루는 과정에서 중국의 환경 오염이 심각한 상황으로 전해졌습니다. 특히 토양 문제 해결에 대한 사회적 압력이 거센데요.
내년부터 가축 분뇨 해양 투기가 전면 금지되면서 처리 문제가 도마 위에 올랐는데요. 가장 먼저 해양 투기를 중단했던 제주에선 돼지 분뇨를 비료로 활용하는 것은 물론 전기를 생산하는 데에도 쓰고 있습니다. 하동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라봉을 키우는 문종림 씨는 지난 9월부터 사용하던 비료를 바꿨습니다. 문 씨가 택한 비료는 돼지 분뇨를 활용해 만들었습니다.
나무 상태나 지금 물관 크기나 그런 걸 봤을 때는 좀 성과가 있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비료를 만든 업체는 돼지 분뇨가 농산물 품질 개선은 물론 토양을 중성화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된다고 주장합니다.
옛날에 퇴비도 돼지똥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퇴비를 만들 때에. 그래서 이것을 농산물에 접목을 하게 되면 굉장히 좋은 농산물의 비료가 되겠구나 해서 개발했고.
돼지 분뇨는 지독한 냄새 때문에 처리에 어려움을 겪어왔지만 최근에는 분뇨를 하나의 자원으로 보고 이를 활용하려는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2013년 중국 전국인민정치협상회의의 제1호 안건은 친환경 농업과 식품 안전이었습니다. 특히 이 회의에서는 멜라민 우유, 항생제 닭고기, 쓰레기 식용유 등 식품 안전 문제를 집중 거론하고 정부에 강력하게 대책을 요구하였습니다. 중국은 화학비료 사용이 심각한 실정인데 경지 면적은 전 세계의 8%이지만 전 세계 인구의 21%를 먹여 살립니다. 그러나 화학비료 사용량은 전 세계의 3분의 1을 넘어서서 사실상 중국의 유기농 식품은 거의 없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중국에서는 토양재생 산업이 급속히 확대되고 있는데 먼저 중국 경지 면적의 오염 현황을 보면 2천만 헥타르, 즉 총경지 면적의 20%가 중금속으로 오염된 상태입니다. 급속한 경제 성장과 농작물 소비 급증에 따른 중금속 오염은 심각하다 할 것입니다.
중국의 토양오염에 따른 부작용으로 매년 1,000만 톤가량의 식량이 감소되면서 경제 손실은 200억 위안에 이릅니다. 이에 따라 토지 재생 수요는 높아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중국 정부는 12.5 계획에서 2015년까지 토양 재생 프로젝트에 750억 위안을 투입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러나 중국의 토양 재생 산업 시장은 아직 초기 단계여서 외국의 몇 개 업체에서 이제 사업을 추진 중일 뿐입니다. 특히 베이징은 이 사업에 300억 위안을 쏟아붓고 있어서 우리가 확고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초기 시장을 선점할 수 있을 것을 기대합니다. 세계 유기농 농업의 현황 및 시장 규모를 알아보면 시장이 급속도로 확대되면서 2015년에는 시장 규모가 5,500억 위안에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러나 아직 전 세계에 비해 아시아는 겨우 9%만이 유기농업을 실천하고 있을 뿐입니다. 주그린스 기술투자홀딩스에서는 토양 개량과 축분뇨 폐기 처리 문제를 동시에 해결하기 위해 돈분을 활용한 액상 비료를 개발하게 되었는데 이는 환경오염을 줄이고 토양을 재생하는 좋은 방안이 되고 있습니다. 당사의 사업 목표는 친환경 자연순환 농업을 실현하고자 함에 있습니다. 즉, 가축 분뇨를 재활용하여 고효율의 복합 비료를 생산한 후 토양 개량에 활용하여 친환경 기능성 농작물을 생산하는 것입니다. 이런 일석오조의 효과 달성으로 중국 농민과 정부, 사업 파트너, 그리고 당사가 저탄소 녹색 성장, 친환경 자연순환 농업을 구현하게 될 것입니다. 친환경 자연순환 농업은 가축과 작물이 건강하게 자라고 이를 활용해 다시 건강한 토양을 재생하고 유지한다는 개념입니다. 농약을 줄이면 깨끗한 농작물에서 친환경 사료가 생산되고 이를 먹고 자란 가축은 건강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생산되는 분뇨 액상 비료를 뿌리면 토양이 개량될 것입니다. 이는 다시 화학 비료를 줄이고 농약을 적게 사용하게 되는 결과를 낳을 것이고 다시 이를 통해 친환경 사료를 생산하는 등 지속적으로 선순환하는 자연순환 농법 시스템이 구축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연적으로 순환되는 친환경 시스템에 의해 축산업, 환경, 경종산업 등 모든 산업 분야에서 고부가가치가 창출되면서 안전한 먹거리를 생산하는 시스템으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중국 농경지 황폐화를 해결하기 위해 다른 방법보다 돈분 액상비료의 활용이 확실한 방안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중국은 매년 100만 헥타르의 농경지가 감소되고 있는데 중국이 농업 부분에서 98%를 자급하기 위해서는 1억 2,300만 헥타르의 경지 면적이 꼭 필요하다고. 따라서 매년 줄고 있는 농경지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친환경 비료 사용이 절실한데 중국에 넘쳐나는 돼지 돈분 중 단지 0.1%만을 활용하면 중국 전국토를 친환경 유기농 토양으로 개량할 수 있습니다. 중국의 돼지 사육량은 약 4억 7천만 두로서 전 세계의 52%에 달하는 엄청난 양인데 이 돈분을 100% 활용한다면 전 세계를 유기농토로 만들고도 남을 것입니다. 기존 축분뇨를 액상비료화함에 있어서 축분뇨에 포함되어 있는 각종 병원균이나 중금속 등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당사가 개발한 축분뇨 독성 제거, 발효 기술을 적용하면 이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당사의 독성 제거 장치에 의해 중금속, 병원균 등이 제거됨은 물론 기존 비료 성분의 유기물 등이 더욱 증가되어 토양 개량의 효과까지 볼 수 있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당사의 공장에서 생산되는 돈분 액상 비료는 사람이 마셔도 좋을 정도로 중금속 등 독성이 완벽하게 제거된 것입니다.
천배수 한잔 합시다.
네, 예.
천배수.
자, 건배.
아이. 천배수.
지금부터 주식회사 그린스기술투자홀딩스의 돈분 액비화 기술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술의 핵심은 생육광선을 활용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유황 등의 미네랄을 단시간 내 발효하면서 미량원소를 나노화하여 효능을 높이고 여기에 생육선 정수기를 동시 활용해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하는 것입니다. 기존 돈분뇨 처리 공정은 3개월이 소요되었으나 당사의 기술을 적용하면 1개월로 줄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분뇨 처리장에서 이송되어 온 돈분뇨를 당사의 기술을 적용하여 악취 및 독성을 1차 제거합니다. 이렇게 처리된 액비에 2차 미량원소 등의 첨가물을 투여하면 농가보급용 액상비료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한라봉을 키우는 문종림 씨는 지난 9월부터 사용하던 비료를 바꿨습니다. 물씨가 택한 비료는 돼지 분뇨를 활용해 만들었습니다.
당사 돈분액상 비료의 경쟁력은 무엇보다도 효능입니다. 단 한 개의 제품만으로 토양 개량, 살충 효과, 식물 영양제 및 잔류 농약까지 완벽하게 처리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가격도 저렴해서 타 제품의 3분의 1 가격으로 높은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잘 활용하면 23억 위안 이상의 매년 증가하는 비료 수입을 대체하고 오히려 수출까지 가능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경쟁력은 당사의 발효 시스템에 있습니다. 당사의 발효 기술에 의하면 침출수, 악취 등이 현저히 줄어들어 2차 환경오염을 줄일 수 있으며 당일 내 3, 4시간 안에 발효 처리함으로써 생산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당사의 액비를 시비하면 죽어가는 토양을 빠르게 살려줌으로써 농작물 생산성이 좋아지게 됩니다. 석회와 고토의 시비 없이 새롭게 토양을 개량하여 병충해에 강해지고 뿌리도 튼튼하게 됩니다. 당사의 제품은 단 한 가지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데 천연무독성 원료를 사용하여 토양 개량 효과가 탁월하며 농산물에서 잔류 농약이 검출되지 않습니다. 또한 토양 내 미생물이 활성화되어 연작장애를 해결하는 동시에 농작물은 수확량이 증가하고 품질도 향상되는 것입니다. 당사의 제품을 사용하면 모든 농축산물에서 잔류 농약 및 항생제가 불검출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오이, 참외, 고추, 부추, 그리고 감귤까지 모든 엽채류, 과채류, 근채류 등에서 잔류 농약이 검출되지 않습니다. 당사의 액비를 시비하여 생산되는 농산물은 기능성 농산물이 되는데 특히 셀레늄 성분이 다량 함유되는 기능성 농산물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셀레늄은 발암물질을 억제하고 인체 내 방사능 독소 등을 제거하여 암을 예방하는 데 탁월한 효능이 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역시 당사의 모든 농산물에서 유황 성분이 검출되는데 유황은 고대로부터 만병통치약으로 활용되어 왔을 정도로 그 효능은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역시 항암작용, 당뇨병, 콜레스테롤 억제 등의 성인병 예방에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당사의 돈분액비는 대한민국 여러 농가에서 사용하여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국에서 사용하고 있는 농가 중 농산물 품목만 150여 종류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당사는 농업 관련 다수의 시험 성적서와 특허 등을 보유하고 있는데 특히 유황제조 방법, 토양개량제 제조 방법 등의 특허는 당사의 확고한 기술력을 보여주는 실례입니다.
당사의 기술은 여러 차례 TV에서 방송되었는데 특히 KBS 과학 카페에서는 두 차례에 거쳐 당사의 기술을 자세하게 소개하였습니다.
물 입자가 적어짐으로 인해서 흡수력이 좋고 흡수를 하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 있단 말이에요.
당사의 기술이 농작물의 저장기간을 늘려주고 잔류 농약도 제거한다는 내용입니다.
능력을 상대에게
원적외선 처리를 한 물을 사용해 작물을 배양하고 농약을 희석하는 것이다.
반사, 방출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거죠.
또한 각종 신문에 당사의 기술이 보도되었으며 원예 학술지 등의 논문도 게재하고 있습니다. 당사와 중국 내 사업 파트너가 기술 제휴와 함께 합작 사업을 전개해 나간다면 중국 인민들은 친환경 건강 먹거리를 저가에 구매할 수 있을 것이고 중국 농민들은 비료 농약 구입비가 줄고 기능성 농산물을 생산하게 되어 고수익을 창출할 수 있을 것이며 중국 정부에서는 국토를 개량하여 친환경 자연순환 농업을 실현하여 식량 자급자족의 기반을 구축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당사의 돈분 액상 비료 제조 기술을 근거하여 중국 사업 파트너와 당사가 함께 중국 인민을 위한 기업으로 동반 성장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